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유월 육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집 샀어요. 이젠 안녕. 제 이야기는 아니고요. 제 시청자분의 이야기입니다. 대구 지역에서 시청하시는 분이신데요. 어, 분양가가 이천십칠 년도 무렵에 분양가가 삼억 했던 아파트. 예, 호가 기준으로는 칠억까지도 갔었고요. 호가의 구름대 한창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비쌌을 때는 호가 기준으로는 육억대가 즐비한 시절. 이 시절이 다 지나고 가격은 깊은 조정을 받고 또다시 일부 반등은 있었지만 재차 조정을 받는 이 시장 분위기에서 삼억 후반대의 주택을 구입하셨다고 하네요. 저한테 뭐, 뭐 상담 메일을 보내면은 같이 답장도 해드리고, 이렇게 뭐, 뭐 수십만 원 주고 컨설팅 받고 이런 내용들이나 제가 뭐 매일 브리핑에서 다뤄드리는 내용이나 별반 다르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이 일일 브리핑 내용 자체가 이 엄청난 이 함축판이지 않습니까? 자, 아무튼 무지하게 축하드립니다. 제 시청자 중에서 얼마 전에도 뭐 포항에서도 집을 사신 분도 계시고, 제가 이렇게 뭐, 뭐 부정적인 부분들, 안 좋은 부분들을 이렇게 깊이 파고들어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도 시청자분 중에서는 집을 사신다. 그럼 얼마나 꼼꼼하게 따져보고 하겠습니까? 자산 상황이라든지 주변 가격이라든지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저는 사, 이, 사셔서 가시는 분들이 보시면, 보면 사실 기분이 좋습니다. 네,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물론 저는 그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분들은 꼭 도와, 막, 어, 잘 봤다고, 그동안 잘 봤다고 돌아와서 라이브 방송 켤 때까지 일부러 기다리셨다가 이 라이브 방송 일부러 찾아와가지고 여기 오늘, 오늘자 유월 육일자 어, 대구 지역 라이브 방송에서 일부러 찾아와가지고, 어, 또 감사 인사를 전하고 가셨는데요. 저는 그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제 방송 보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네. 어쨌든 안 좋은 이야기는 계속 전해질 수 있다. 아무튼 요 이야기의 또 흐름 부분 중에서 어, 지금 요렇게 낮은 부분의 가격 잘 샀다. 잘 샀다. 물론 이 기간이, 이 바닥을 기는 기간이 이 년 정도 길다. 어, 그 기간 동안 사는데 아무 지장 없다. 음, 이거 잘 샀지 않습니까? 음, 연식도 얼마 되지도 않거든요. 연식도 얼마 되지도 이 아파트 다른 시청자분이 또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경쟁률 이백 대 일이었대요. 경쟁률. 경쟁률 이백 대 일이었던 아파트 삼억. 무려 칠 년 몇 년, 몇 년 세월이 흘렀나요? 분양, 분양하고 나서부터 분양 이후의 시점부터, 입주 시점이 아니고 분양 이후의 시, 이천십팔 년도에 입주를 했으니까 분양 이후의 시점부터 생각하면은 음, 한 육 년 정도 세월이 흘렀는데요. 가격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 음. 이 새 아파트 괜찮습니다. 이 동네 좋은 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잘 샀다고 이야기하냐. 이 정, 정치권, 뭐 경제, 뭐 어디서건 집값을 올리려고 거의 뭐 혈안이 되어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노후가 되었을, 노, <clears throat> 내가 노인이 되었을 때 집이 있는 삶이 안정적인가 없는 삶이 안정적인가, 이걸 놓고 봤을 때도 있는 삶이 안정적이거든요. 아마 제 시청자분 오십 퍼센트는 유주택자, 추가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차라리 인구가 모여드는 인천이나 아니면 세종시나 차라리 이런 곳이 나아 보인다, 이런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지역 내에서 투자 수요로 더 가지고 있기에는 사실 그닥 남는 게 별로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죠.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아마도, 어, 무주택자다. 아마도가 아니고 무주택자죠. 제가 설문조사 한 칠백여 분 정도가 참여해 주셨는데요. 비율이 유주택자가 오십이, 사십팔 퍼센트, 무주택자가 오십이 퍼센트 이렇게 비율 나왔습니다. 아마 투표 비율이 올라가면은 거의 아마 반반 정도 되지 싶은데요. 무주택자 중에서도 제 시, 제 방송을 보시는 이유는 집값 떨어지라고 기우제 지내려고 보시기보다는 오히려 더 합리적인 가격에 사시기 위해서 보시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현 상황을 제대로 파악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닥쳐오는 일이 어떤 일들이 닥쳐올지는 과거의 유사한 사례들을 살펴서 미래를 예측하면서 봐도 됩니다. 지금 사는 분 축하드린다. 그럼 지금 안 사신 분들, 아이고 이때까지 안 사고 뭐 했노? 이런 차원이 아니죠, 절대. 예. 여러분들도 사시려고 하는, 어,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까지 다 탑승시킨 이후에 오를 때 오르더라도 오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계속해서 한 육 개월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폭등 없어. 폭등 그런 거 없어. 그럼 폭락하겠네? 폭락 그런 것도 없어. 그냥 지리한 장세야. 필요하면 사고 필요 없으면 팔고, 이렇게 균형이 맞춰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나날이 은행에서는 대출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요것들이 주택을 구입하는데 상당 부분 작용하는 거고요. 오 대 은행 기준으로는 이게 가장 업데이트가 제일 빠르거든요. 삼월 달에는 대출을 줄였다가 사월 달, 오월 달 다시 대출을 늘려나가고 있는 모양새다. 전금융권 요거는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 자료인데요. 요걸 한번 보시면 작년 오월 달 기준 보시면요. 삼 점 오조 대출 내는 동안 특례보금자리론 이 점 육조를 냈다. 전체 대출 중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에 기여하는 것이 특례보금자리론이었다. 하지만 올해 신생아 특례는 한 일 년에 한 달에 뭐 일조 정도, 일조 오천억, 한 달에, 한 달에 오천억 정도 기여하는 것 같습니다. 오천억에서 많으면 일억 정도. 그래서 작년 특례 보금자리론만큼 신생아는 뜨겁지 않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아무튼, 어, 전금융권에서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출금리가 오른 이십일 년부터 시작해서 신용대출이나 기타 대출, 나머지 대출들 할부금들 갚아나간다고 정신없습니다. 그 가운데 그럼 빚, 여전히 빚내서 집 많이 사네. 이거요. 상당 부분은 이 주담대에 늘어나는 상당 부분은 집단대출 같은 거 있죠.
입주하는 아파트가 워낙 많거든요. 전국적으로 입주하는 아파트가 지금 굉장히 많아요. 뭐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때 많잖아요. 어, 그런 것들 집단대출 받아도 이 주담대는 올라갑니다. 모든 사람들이 빚내서 집 사는 게 아니고 이미 집 사나온 집에 대해서 대출 받는 부분까지도 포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주담대 다시 사람들이 빚을 내기 시작했다. 그럼 부산 지역만 짚어주는 데 있나요? 저 말고 부산 지역만 이렇게 꼭 집어서 짚어주는 데 있나요? 부산 지역 은행권 대출 뭐 보면은 좀 삼월 달까지는 감소, 아마 사월 달, 오월 달은 또 은행권 대출 증가했을 거예요. 그 다음 비은행권 대출까지 보면 비은행권은 와 금리 높거든요. 금리 중금리 막 칠, 팔 퍼센트 기본 칠, 팔 퍼센트부터 시작하는 거 무섭거든요. 마구마구마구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비은행권은 주담대가 되었건 뭐 신용대출이 되었건 뭐 마이너스 통장이 되었건 뭐 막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요거 요거 어 요거 대구지요? 아 요거 제가 자료를 잘못 가져왔나요? 아 부산 지역을 가져와야 되는데 부산 지역도 매 한 가지입니다. 네. 아, 엑셀 파일에 다 있는데 음. 자, 은행과 비은행을 합쳐놓고 보니까 주택담보대출은 그렇게 빡세게 증가하는 느낌은 아니죠. 아무튼 사월, 오월은 다시 주담대 증가하고 있고요. 나머지 빚 갚아나가기 지금 정신없습니다. 이 지금 하얀색 네모 안에 빨간 숫자가 올해 가계부채가 어떻게 변하는 모양새인데요. 올해 계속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돈 계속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돈이 그렇게 많이 유입되지 않습니다. 부산 지역 오월달 분양 예정 물량 오천백 개 미쳤죠. 미쳤죠. 그러면 지금 추세가 어떤 추세냐면요. 삼월달에 미분양은 전국에 육만 오천 개, 사월달에는 전국의 미분양이 칠만 이천 개, 한 달 사이에 미분양이 칠천 개 늘어난다. 그 말인즉슨 전국에 만 팔천 개를 분양하면 칠천 개가 미분양이 된다. 즉 사십 퍼센트가 미분양이 되는 시장이다. <clears throat> 이 추세로 가게 되면 이 유월달에 지금 오만 이천 개 분양하잖아요. 이 중에 이만 개가 미분양이 되고 또 오월달에 팔천 개 미분양, 사월달에 칠천 개 미분양 이런 식으로 하면 전국의 미분양 물량이 십만 개를 돌파해버립니다. 이 십만 개 숫자 우습게 볼 숫자가 아니거든요. 왜 그럼 계속 분양을 할 수밖에 없냐? 어? 지금 분양을 안 해야지 지어놓은 거 샀는 사람들 재미로 볼 건데 이 피에프 사업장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밀어내기식으로 분양을 계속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만 개의 미분양이 얼마나 심각한 거냐? 리먼 사태 터지기 직전에 십만 개였습니다. 지금 밀어내고 있죠. 피에프 사업장들 막 밀어내면요. 어게인 이공이팔, 아, 어게인 이공공팔처럼 전국의 미분양 개수가 십육만 오천 개. 전국의 미분양 개수가 십육만, 이렇게 가는 게 순식간에, 순식간에 벌어질 수 있습니다. 십만 개, 올해 안에 미분양 십만 개 돌파하고요. 이렇게 또 이 사태, 이 사단이 또 벌어집니다. 이 사단이. 위기가 다 지나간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신 분들 여기서 뭐 한 이 년 동안 또 집값 몇만, 몇천만 원 떨어지고 한다 손 치더라도 어디 전세 월세 살아도 그 돈 나갑니다. 그, 그 조금 참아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기다고 살면 괜찮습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아파트 가격에 어, 마음 졸이면서 있을 것 같으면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이, 그거 알아서 선택하시고, 아무튼 좀 사신 다음에는 어, 한눈 돌리셔도 괜찮다. 미분양 순식간에 늘어날 수 있다. 근데 문제는 이때는 이천팔 년도에는 아파트 가격 어, 뭐 국평 한 이 점 오억 정도 신축, 지금은 국평 육억 칠억이에요. 이 미분양 이게 오억 육억 칠억 이게 감당이 됩니까? 소득은 늘었다고는 하지만 사실 우리가 소득이 늘어봐야 늘어난 만큼 물가도 오르고 뭐 하고 나면 주머니 남는 돈은 매일 똑같아요. 매번 똑같아요. 근데 집값은 빚은 몇 목을 더 내야 된다? 사실 이 노답이거든요. 할인 분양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할인 분양. 음, 어떤 분이 뭐 부산에 못 든지요 마이너스 프리미엄 일억 하면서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셨던데, 그런 것들이 더 많이 눈에 띄는 시기가 올 수 있다. 부산 미분양 현황 사천오백 개로 폭증했죠. 삼천이백 개에서 사천오백 개로 폭증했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분양 몇 개 한다고요? 부산. 자, 이제 사월달 요때 분양했던 게 아마 오월달에 반영되고 유월달에 반영될 거 하면은 이거 미분양 순식간에 늘어납니다. 칠천 개, 팔천 개, 칠천 개, 팔천 개 순식간에 늘어나요. 제가 미분양 부산 지역도 찾아보고 미분양 현황 다 찾아보는데 요걸 왜 가져왔냐면 영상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고 하면은 이렇게 특별 영상들, 특별 영상들을 계속 시시각각 계속 추적을 하는데 많이 안 보시면은 저도 만들, 만들 수가 없어요. 이거 하나 몇 시간씩 들여가지고 막 통계청 자료부터 시작해서 숫자로 나열되어 있는 것을 가독성 좋게 이렇게 차트로 만들어내는 게 시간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부산의 미분양 개수가 뭐 이천 개, 삼천 개 수준을 머물러 있지만 이게 폭증하는 게 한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게 대구가 미분양 물량이 마찬 부산과 마찬가지로 이천 개 수준에 정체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던 것이 갑자기 삼천오백 개, 사천오백 개, 지금 부산이 사천오백 개죠. 유월 달에 분양 지나고 나서 아마 칠월, 팔월 달쯤 돼서 통계 나오면은 미분양 물량이 육천오백 개 막 이렇게 늘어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미분양 늘어나니까 분양 그만해야 되겠지? 분양 안 할까요? 아닙니다. 밀어내기 싫어 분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대구 지역 미분양 한창 많았을 때 부산 자료를 못 가지고 오고, 어, 부산 자료도 있었는데 다 못 가지고 왔습니다. 대구 자료를 참고로 말씀드리면 폭발하고 나도 어쩔 수 없이 밀어내기 식으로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미분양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또 시간이 지나면 이 준공후 미분양, 악성 미분양이라고 하는 준공후 미분양도 어느 정도 정점을 찍고 나면 그 다음에는 내리막이 기다리고 있더라. 그 내리막 지점에 집을 사도 충분히 괜찮더라. 서면 상가 비어간다. 자영업자 어렵다. 자영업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숫자가 이렇게 많다. 자영업자 육백만 시대에 부산의 자영업자 얼마나 많습니까? 이 육백만 시대에 부산의 지분이 몇 퍼센트가 삼백만이면 십육 퍼센트, 십육.
무, 무진장 많아요. 무진장 많아요. 예전에는 숫자 다 계산했는데 머릿속에 다 담아두지는 못하겠습니다. 자영업자 장기 연체, 연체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고요. 이 피에프 연체는 살려줘요. 어, 어떻게든지 살려줘요. 하지만 개인의 카드 대출 연체 이런 거 구제받기 힘듭니다. 임대업자도 못 갚아. 대출 연체 일 조. 오늘 앞부분 좀 많이 길어졌는데요. <clears throat> 쿠팡 알리 예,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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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자, 매도 물량 오만 육천 개 전후의 흐름 오만 오천에서 육천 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전세 물량 만 천 개, 월세 물량 팔천 개. 많다. 그냥 많다. 이, 이 말이 나중에 이 수준까지 오면 임대 물량 적다. 또 이게 또 막힐 때는 모든 게 다 같이 막혀서 이, 이 잼이 돼버리고 트래픽 잼, 예, 잼이 돼버리고 뚫릴 땐 또 아무렇지도 않게 또 뚫려 나가거든요. 지금 아무렇지 않게 시장이 모든 것이 정상화 되어 가는 걸로 보이나요? 예, 간혹가다 환율이나 유가나 이런 것들을 보면 그나마 운빨이 좀 트이죠. 정말 유가가 지금 구십 불대였다면 시급할 텐데요. 팔십 불 아래로 떨어져 있고, 그러면 이거 물가 상승 요인도 좀 억제될 것이고 환율도 좀 뭐 천삼백팔십오 원을 찍고 오래 와락가락 하고 있지만 그래도 급등하는 현상도 없고 상대적으로 우호적인 것들도 보이고 아닌 것들도 보이고 그중에 옥석을 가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파트 거래량 칠십일 건, 오늘 무척이나 적은 거래량이었고요. 음, 제가 영상 자료를, 아이고야. 음, 영상 자료를 잠깐 제가 다른 것들 다 찾아놨다가, 아, 다 찾아놨다가 하다 보니까, 예, 창이 살짝 겹쳐졌었네요. 음, 칠십일 건의 거래량이 얼마나 적은 것이냐면 이런 거래량 본 적도 없다. 근데 주간 기준으로 지금 사백팔십일 건, 저는 오백이십 건으로 시뮬레이션 하고 있고, 아무튼 이달의 거래량은 지금 이 정도 흐름으로 가면은 거래량은 거의 이천삼백 건 정도 나옵니다. 이천삼백 건 정도. 그러면 이천삼백 건 정도 거래량 나오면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아요. 그러면 좋냐? 좋지도 않죠. 고만고만한 시장이에요. 뭐 특정 지역 뭐 찍어가지고 오르고, 특정 동네가 오르고, 특정 도시가 오르고 그런 게 없더라는 거죠. 건당 거래대금 일방향으로 오르기만 했었는데 이때 살짝 오월달이 살짝 왜 주춤했는지 엘에이치나 이런 물량도 없었는데 살짝 의아하긴 합니다. 아무튼 고가의 아파트 거래 그 부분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자, 정책자금 육십 조, 정책자금 이십 조 플러스 증여, 거기다가 정치권의 온갖 밀어주기, 정치권의 온갖 밀어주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나지 못한다. 그러면 금리가 내리면 올라갈 거야. 뭐 하면 올라갈 거야. 뭐 하면 올라갈 거야. 상승장에 그런 거 있던가요?
그냥 올라가죠. 그냥. 그냥 올라가죠. 하고 일어나면 가격이 올라가 있죠. 뭐 해석을 덧붙이고 사족을 덧붙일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은 뭐 하면 뭐 하면 그런 시장은 가는 시장은 아니더라고요. 자, 더블유 십육억 오천, 삼익비치 십사억, 사십칠 평이 삼십육 퍼센트 하락. 점점 낙폭이 더 커집니다. 자, 이거 조금 더 많이, 바로 인근에 있는 아파트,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뭐 그 매매 가격을 보더라도 이게 더 떨어져야지. 예, 기보유자에게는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더 떨어져야지 재건축을 뭐 해볼 수는 있다. 삽이라도 떠볼 수가 있다. 어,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 대구하고 거의 닮은 꼴. 음, 대구하고 닮은 꼴. 경남 마리나 사십 퍼센트 하락. 십일억 사천까지 갔던 것이 육억 팔천. 이런 것들도 막 맞죠? 자기 자본 한 오억 들고 막 오억 육억 대출 받아가지고 이런 거 샀는 사람들은 뭐 됩니까 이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다시 원래 가격대로 올라가겠지. 떨어졌으면 올라가겠지. 그게 올라가 버리면요, 재건축이 안 돼요. 진짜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가격이 떨어져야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상황. 올라버리면 재건축을 할 수 없는 상황. 그래서 기보유자들, 오랜 기간 보유했던 사람은 별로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이 투기성으로 음, 아니면 진짜 남들의 게임에 빠져가지고 했던 사람들은 사실 답이 없습니다. 어느 영역이나 답이 없습니다. 간밤에 나스닥 뭐 선물 만 구천 포인트를 돌파하고 이 잘 나가는 시장에도 그것도 하락에 베팅을 해가지고 그것도 피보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어, 뭐 비트코인 오른다고 해가지고 뭐 칠만 불을 돌파하고 다시 일억을 간이 많이 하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도요. 막 백 배 막 배율로 이 투자하는데 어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지겠지 하면서 또 이렇게 베팅해가지고 또 피 보는 사람도 있고 어느 영역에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있는 것. 자, 가격에 대한 언급 많이 안 드리더라도, 안 드리더라도 이렇게 지나가면 어느 가격대의 거래가 많이 되는지 예, 그런 느낌 정도 가지고 가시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대구에는 제가 평당 천만 원짜리 좋아요. 평당 천만 원짜리 한 십 년 차에서 십오 년 차 정도 된 아파트, 다른 도시에는 이런 가격이 잘 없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리는데요. 이 부산만 보더라도 일단 가격이 평당 한 천삼백만 원? 네, 그 정도 사억, 뭐 삼천, 사천, 대구보다 삼십 퍼센트 이미 비쌉니다. 아, 이미 비싸요. 우리, 우리는 제이의 도시니까 어, 딴 데보다 더 많이 올라오고 더 비싸야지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미 시장에서는 그 가치가 다 그 가치에 맞게 가격이 책정되어 있더라고요. 부산 많이 떨어졌으니까 전국에서 뭐 요새 누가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온다는 사람 어디 있던가요? 네, 그런 얘기 없죠. 뭐 고속버스 뭐 맞춰가지고 뭐 사러 온다는 사람 있던가요? 없죠. 아, 또 어제는 덜 빠지는 모습 많이 보였는데 오늘은 또 사십 퍼센트씩 빠지는 것들도 많이 보입니다. 오십칠 퍼센트 빠진 것도 보입니다. 화명도.
뭐 워낙 이 부산은 좀 다양한 아파트가 존재하니까요. 음. 상대적으로 대구는 좀 표준화된 느낌, 획일화된 느낌, 이런 느낌이고, 부산은 뭐 소형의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부터 정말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삼억 미만의 비중도 줄어들었고 육억 이상의 비중도 줄어들었고, 제가 무조건 집 사지 말라고 말리는 사람 아닙니다. 조금 더 나은 가격에 사면은 전자 나 아까 가격 보셨잖아요. 호가 기준으로 오억 오천까지 막 가고 이랬던 집이 분양가 삼억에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 뭐 한 삼 점 팔억 정도 한다. 남들보다 일억 샀다, 싸게 샀다. 남들보다 십 년 세월을 버는 겁니다. 십 년 세월을. 방송 하루에 이거 이 배속으로 보면요, 하루에 한 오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오 분 십 분 투자하고 해가지고 제가 예측을 하고 뭘 사라 말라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마음에 드는 가격에 아파트 실거래 가격 찍힌다든지 하면은, 그런 것도 실거주 측면에서 뭐 정책자금 대출이라든지 생돈으로 사는 사람은 잘 없어요. 어느 정도 대출 끼고 사는데 무리한 대출 아니고 그런 범위 내에서는 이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있다. 남들보다 오 년 세월, 세월을 벌어줍니다. 시간 뭐 조회수는 줄어들고 하지만 그래도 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자료, 취합할 수 있는 자료, 하다못해 엑셀 파일, 엑셀 파일 아까 금리표 이거 있잖아요. 뭐 대출액이라든지 이런 거 놈들이 봤을 때는 그냥 뭐 단순한 숫자 하나에 불과할 수 있지만, 저는 금융위원회 홈페이지 들어가야 되죠. 통계청 들어가야 되죠. 제 엑셀표에 숫자 넣어야 되죠. 그간의 흐름을 비교해 봐야 되죠. 다른 지역들과도 비교 분석해 봐야 되죠. 눈에 보이는 대로 막 이야기하고, 뭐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서울에 뭐 어디 뭐 아파트 뭐, 뭐 백억에 거래되었어요. 뭐 이거 이러면 끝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여러분들 꼼꼼히 따지는 시간 하루에 어 뭐 오 분 십 분도 아까우면은 제 사이트 제 영상 안 보시고 그 실거래 사이트 아파트투미에 보면요. 아파트투미에 보면은 이 실거래 가격뿐만 아니고 오른쪽에 다양한 통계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살펴보시고요. 어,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 호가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은 네이버의 호가로 나와 있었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요. 하지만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에는 그 호, 과거의 호가의 흔적들까지 어, 낱낱이 다 남아 있습니다. 네, 다시 올라가서 보면 중요한 부분이니까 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그래서 제 영상 볼 시간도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사족을 붙이는 것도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예, 찾아보시면은 상대적으로 시간이, 이거, 이거 만드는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상대적으로 시간을 훨씬 더 단축할 수 있죠. 예, 요게, 요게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부동산 지인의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그 아파트의, 아파트의 과거의 흔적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가 분양권이었던 시절부터 그 다음에 거래는 안 되지만 이 파란색 구름대의 호가가 어떻게 변해갔는지, 그 흐름, 실거래도 어떻게 변해갔는지, 이 마찬가지로 이 호가, 전세의 호가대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전세의 실거래가는 어떻게 찍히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알 수 있습니다. 네, 부디 언론에서 일방적으로 전해주는 이야기를 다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비교 분석하고 대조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자료 만드셔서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